그린 녀석! 도대체 어떻게 알고 찾아와서 저런 테이프를 이런 내용으로 오염시킨 거야! 쉐이디... 머리를 쓰다듬음... 상당히 당황스러워... 으 정신 차려! 쉐라미 바보야! 음, 좋아. 오늘 연회장 일가도 적당히 끝난 것 같으니 슬슬 가보실까? 안돼! 어딜 가겠다는 거야? 교단 업무하러 가야지. 내가 연회장에서 음식만 만들 수는 있잖아. 날 항상 도와줘서 고맙지만 그렇게 내 앞을 막아서는 못써, 마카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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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<기분 괜찮아. 웃음> 야! 마카샤 너까지 그러면 뭐 어쩌겠다는 거야!